이번 순서는 시 낭송으로 안중태 시 낭송가를 소개하겠습니다.
네, 안중태 시인님은 요즘 봉사하면서 시와 삶이 하나 되어 살아가는 안중태 시인님을 무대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
별이 되어 살고 싶다. 안중태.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꿈을 이루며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 그 사람이 길을 갈 때에는 따스한 별빛이 되어 동행하고 어둠 속에서 아파할 때는 사랑의 별이 되어 그 사람 곁에 머물고 싶습니다. 사랑받기에 태어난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건강을 기원하는 축복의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 그 사람이 피곤을 느낄 때에는 따스한 별이 되어 어깨 위에 날개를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사랑과 행복을 오래오래 지켜주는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